아귀 간은 정말 없어서 못 먹는 별미 중에 별미인데요.
선생님, 이번에는 제가 선생님을 위해서 특별히 섭외를 했습니다.
네. 아, 그랬어요?
아귀 수육하는 집을 제가 섭외했습니다.
아, 나 아귀 진짜 좋아해요.
아,
아구찜 해갖고 그 가게에서 파는 것도 좋아하고 그거보다는 사실 우리 집에서 해먹는 걸 더 좋아해요.
사실 저는 아귀가 뭐 최애 음식까지는 아니거든요. 근데 아이들 아내가 임신했을 때
그래요? 응.
물리게 먹었습니다. 아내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그렇게 좋아해요? 아.
좋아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laughs> 저는 하도 먹어가지고요. 아이들 구성 성분의 한 40%는 아귀가 아니었을까. 그만큼 많이 먹었습니다.
주방에서는 아귀와 곁들일 반찬 차림이 한창입니다. 속전속결. 주인장의 손놀림이 아주 날래더군요. 한눈에 봐도 집 반찬처럼 정갈한 찬들. 다들 맛깔스럽네요.
오이가 곱게 뭐 썬 게 아니고 바스라졌어.
바스러트린 오이가 유행이라더니, 자, 과연 어떤 묘를 발휘할지. 자, 음식이라는 건 참 신기합니다.
오이의 그 향긋한 그게 살아있네.
네, 맞아요.
응.
이걸 되게 개운하게 해주네.
맞아. 개운하단 말이야. 개운하고 이거 깨나서 그런지 탄력이 그대로 남아있어.
아,
아니, 저기 방망이 갖고 두들겨.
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왜?
저 즙이, 아니요, 즙이 나오면 더 맛있으니까 향도 진하고 오이의 맛이 더 강하게 느껴지죠.
칼이 없어요?
부시면 또 그 양념도 잘 배고. 그래서 더 잘게 부셔요.
아, 이런 방법이.
예, 그래서 방망이로 하는 거예요.
이게 뭐지?
쌉싸름한 참나물이네요.
이건 뭔가.
심심하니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간이 아주 세지 않고 살짝 살짝 액센트가 있으면서 아주 좋네요.
무심한 듯 무친 게 기본에 충실하더군요.
아유, 호박 간이 참 좋다.
다 음식이 정갈하니 괜찮은 것 같은데.
반찬을 보니까 이따 나올 아귀의 그 수준이 약간 짐작이 돼요.
15년째 아귀 하나만 만지는 주인장인 만큼 아귀 맛이야 뭐 따는 당상일 터.
When you find yourself in a mess of trouble, trapped amongst the trash and rubble, praying for relief, but getting none. You wanna start
자, 이렇게 아귀만 풍성히 담은 걸 보니 그만큼 아귀에 자신이 있다는 얘기겠죠.
and run. Run, run, and run.
이쪽은 오슬감투예요. 이거는 오슬감투 갖다 이렇게 잘랐고요. 그리고 요 중앙에 있는 게 간이고요.
아,
간.
네.
이 간이 귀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한 마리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렇죠. 이런 부위는 이제 지느러미 있는 쪽.
날개, 지느러미. 저는 요거 좋아해요. 요거.
저도 개인적으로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귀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부위를 한데 낸 아귀 수육입니다. 이야, 정말 푸짐한데요. 아귀 좀 드셔봤다는 송일국 씨는 살코기부터 먼저 손을 대더군요.
요거 한번 먹어봐요. 이거 맛있는 거예요.
그럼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아, 도전한다고?
아귀 간은 정말 없어서 못 먹는 별미 중에 별미인데요.
진짜 딱 버터 먹는 맛이, 치즈 먹는 맛이.
요 치즈 덩어리 어때요? 치즈. 고소하면서도 굉장히 기름져요 이게.
신기하네.
송일국 씨 요거 먹어봐요. 요거. 간 옆에 있는 거, 그거 요거. 그게 맛있어. 쫀득쫀득하게 맛있어.
아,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laughs> 장군의 후예께서 긴장할 거 없어요.
맛있는데요?
응, 맛있죠?
네.
일단 씹는 맛이, 씹는 재미가 있어.
야, 이거 쫄깃하니 진짜 맛있네요.
맛있어.
씹을 때마다 입안을 탱글탱글하게 차오르는 게 오소리 감투의 매력.
오소리 감투는 씹으면 와드득 와드득 하면서 밀리지도 않고 지가 그냥 씹힐 정도로 두께가 있고 쫀득쫀득하고 어떻게 보면은 그 돼지 껍질 씹는 것 같은.
예. 아, 이 맛에 아귀를 먹는구나.
그래요. 여기 있네. 그 요거는 어떻게 먹냐면은 이게 지느러미잖아요.
예.
입에다가 끝부분을 입에 넣고,
아, 쪽쪽 빨아서요. 음.
이렇게. 아, 지느러미 처음 먹어보니까 맛이 어때요?
괜찮은데? 쫄깃하니?
응, 맛있어요.
이거 왜 안 먹었지, 지금까지?
맛있다고.
아귀 껍질에 한번 맛들이면 살점은 아마 시시해질 거요.
난 이걸 제일 좋아해. 이 지느러미 이걸 좋아해. 제일 좋아해요. 살은 없고 거의 껍데기밖에 없는데,
껍데기도 맛있는데?
예, 예, 쭉쭉 빨아 먹으면은 요 살코기하고는 좀 다른 맛을 느낄 수 있고, 쭉 하면 그 간단한 뼈 사이에 살들이 쭉쭉 빠지잖아요.
쫄깃쫄깃하니? 네.
그거 씹어 먹는 맛이 괜찮아요. 이 집 잘 왔다.
이토록 맛있는 아귀 수육. 비법은 무조건 신선한 아귀입니다. 이틀에 한 번씩 아귀를 받는데 이 손질 아귀를 씻는 데에만 꼬박 반나절을 할애한답니다.
무거졌네. 생물전에 있잖아요. 이거 고기 자체가 벌써 탱글탱글해요. 고기도. 이걸 닦잖아요. 소금에 닦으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이 진액이 말도 못해. 진액이 많을수록 건강한 아이들이에요. 싱싱한 거지, 싱싱한 거.
오케이.
점액질을 갖다가 깨끗이 씻어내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걸 씻겨내기 위해서. 그러면서도 계속 흐르는 물에 이제 이런 피키 같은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뜯어내야 돼요. 이런 데에서 잡내가 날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월계수잎하고 그다음에 통후추하고요. 그다음에 생강하고 된장. 그렇게 해놨어요, 지금. 어쨌든 생선이니까 수육 자체로 해서 우리 국물까지 나는데 이게 냄새 잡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하고 또 실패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니까 나중에 딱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
13분 정도가 가장 맛있게 그냥 부드럽게 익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몇 번 그 시험을 했어요. 뭐 조금 1분, 2분 더 일찍도 했었을 때는 잘라서 보니까 약간의 핏기도 좀 남아있고 1분 또 더 추가해서 해보고 해보고 한 게 저는 그냥 13분이에요. 그 시간이 가장 저한테는 좀 맛있게 익는 시간인 것 같아요, 아구가.
송일국 씨가 결혼하기 전에는 주위에서 어떤 사람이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결혼 전은 뭐 일하느라고 바빴고요. 결혼 전보다 오히려 저는 20대 초반에 방황을 좀 많이 했죠.
방황?
네. 원래 이제 꿈이 디자이너 이런 쪽으로 나가려고 하다가 그게 계속 번번이 좌절이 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정말 방황을 많이 했죠. 그러다가 사실 연극영화과 들어가서도 거기 또 들어가서도 적응 못하고 뭐 굉장히 방황을 많이 했죠.
방황이 전문이네.
네. 용의 눈물이라고 옛날 그 사극 있지 않습니까? 저 유동근 선배가 주인공 하신 옛날 그 사극 K 대하 드라마 이제 하고 계실 텐데 그때는 경복궁에서 촬영할 때예요. 제가 아직도 기억나요. 그래서 한 번은 이제 경복궁 모시다 드리고 이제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유동근 선배랑 같이 이렇게 나오시더라고요. 날 딱 보더니 야 임마, 지나가는 말로 내가 임마 네 물 임마 배우 하겠다 막 이러고 쑥 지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갑자기 확 꽂히는 거예요, 그 말이. 그래서 갑자기 그 말에 또 혹해가지고 또 공채 시험 이렇게 원서를 넣었죠. 근데 그건 또 덜컥 합격해가지고.
길고 긴 방황의 시간도 다 약이 된다는 걸 이제는 압니다. 언제나 든든한 이름 송일국 세 글자. 생각해보니 송일국 씨야말로 이 시대의 진짜 슈퍼맨이 아닐까 싶네요.
아구에 대해서 한 수 배웠죠.
네. 제가 초딩 입맛이라 딱 그 살점만 먹거든요.
천덕꾸러기 아귀가 이리 변했듯 지금도 한 단계씩 성장하는 송일국 씨를 봅니다.
맛있는데?
집에 가면 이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laughs>
아귀의 깨끗한 맛 잊지 않겠습니다.